자, 자, 첫 번째. 아빠가 읽을게. 옛날에 아기 돼지 삼형제가 엄마 돼지와 함께 살고 있었어요. 어느 날 엄마 돼지는 너희들도 이제 많이 컸으니 스스로 살아야 된다 하며 아기 돼지 삼형제를 집에서 내보냈어요. 늑대를 조심하라는 당부도 했지요. 얘들아, 행운을 빈다, 잘 가거라 이랬어. 드디어 첫 번째, 첫째 돼지 장 보자.
첫째 돼지 어디 있어?
첫째 돼지는 길을 가다가 집단을 메고 가는 아저씨를 만났어요. 그래서 자, 첫째 돼지는 자, 이, 이 집을
아, 이러면 이 집이
자, 이 집을 만들었어. 자, 자,
아빠 이게 이게 <laughs> 그치?
<laughs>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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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
아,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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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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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이거, 이거.
휴, 끝났네. 이렇게 빨리 집을 짓다니. 집 번째를 단번에 지으니 이젠 낮잠이나 자야겠다.
늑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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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됐어. 그때 늑대가 나타났어요. 자, 똑똑.
누, 누구십니까?
늑대랍니다.
늑대?
음. 아기 돼지야, 아기 돼지야, 나 들어가도 돼? 들어가도 돼?
응. 저, 안 돼, 안 돼, 절대 안 돼!
이까지 지푸라기 하나 없이 다 날려버릴 테다. 후. 으아, 늑대 일로 와. 고기 일로 와. 돼지고기. 첫째 돼지는 늑대에게 잡아먹히고 말았어요. 아, 내 늑대는 아직 배가 고프다. 또 가자. 자, 둘째 돼지도 길을 가다가 나무집을 지고 가는 사람을 만났어요.
세상이 지금 이렇게 돌아가고 있다.
<laughs> 됐다.
아, 둘째 돼지야, 둘째 돼지야. <laughs>
둘째 돼지. 둘째 돼지 나왔다. 둘째 돼지 나왔다. 자, 저 아빠 또 늑대, 늑대, 또 늑대,
늑대는 죽었다.
늑대 어디 갔어?
늑대야, 늑대야.
아, 됐, 아, 아, 됐다, 됐다. 자, 또 들어가 있어.
<laughs> 늑대야, 빨리 와서 나를 잡아먹어.
자,
<laughs> 완전히 날 잡아먹는, 먹게 될 뿐이야.
음, 자, 자, 또 해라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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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, 아빠가 먼저 하겠습니다.
둘째,
음, 자,
휴, 이 정도면 훌륭한 집이지?
똑똑.
집 짓는 것도 별거 아니군. 배도 고픈데 음식, 음식이나 먹어볼까?
그때 아기 돼지의 냄새를 맡고 늑대가 또 나타났어요. 똑똑.
누구십니까?
늑대랍니다.
늑대?
아기 돼지야, 아기 돼지야, 나 들어가도 돼?
안 돼, 안 돼. 안 돼. 절대 안 돼.
이까지 집 나무 토막 하나 없이 다 날려버릴 테다. 또 후. <laughs> 어디 갔어, 어디 갔어, 어디 갔어?
내가 너무 안 돼. 숫대, 내가 제일 중요한 숫대지 먹는 사람.
예. 자, 한번 여기까지 해서.